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자, 단일가 매매가 이번 주에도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하지만 월요일장에서 어땠어요? 네, 단일가 매매지만은 상승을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물론 상승폭은 좀 둔화됐지만 상승을 유지한 채로 시장이 지수가 어려웠잖아요. 근데 한 3.6%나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괜찮다고 그랬죠? 단일가 다시 지정이 됐다 하더라도. 근데 이번에는 투자 경고 종목 지정권의 재료가 월요일장 마감하고 이제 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상승을 했다 눌린 모습인데, 네, 이러면 좀 조정을 단기적으로 또 받는 겁니까, 여러분? 자, 이 부분들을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요거는 이 테라퓨틱스와 별개로 여러분들 꼭 많이 매수하셔가지고 대박 시세 좀 꼭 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지금 HLB 본주가 급등을 하면서 이제 테라퓨틱스가 이제 따라오고 있는데, 늘 강조를 드렸지만은 지금 HLB 계열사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치고 나갈 게 이제 테라퓨틱스다. 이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우리의 바람을 저버리지 않고 있어요. 단일가 매매가 전개가 며칠간 되고 있습니다만은 오히려 주가는 더 급등을 하는 형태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거 급등 주니까 여러분들 잡으십시오 하고서 이제 훈장을 주는 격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말씀 좀 드렸죠. 단일가 매매로 되면서 오히려 주가가 더 올라가는 현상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단 말이에요. 지정일이 2월 6일이에요. 네, 2월 6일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제 나중에 뭐 1회 한해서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될 수 있고, 뭐 그리고 뭐 또 뭐 투자 위험 종목 뭐 이런 걸로 될 때는 매매 거래가 며칠간 정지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급등하는 종목들이 이게 그 특징이 있어서 급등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투자 경고 종목이나 투자 위험 종목이나 단일가 매매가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주가가 상승하는데 전혀 아무 이상이 없다. 제가 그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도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의 공시가 났지만 별거 아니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죠? 네, 당연합니다. 네, 그렇게 봐야 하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지금 이제 우리가 본주가 계속 가면은 테라퓨틱스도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본주인 HLB가 1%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고 코스닥 지수 0.8% 내렸는데도 역시 HLB는 강했고요. 네, 테라퓨틱스 역시 괜찮았고, 그 뭐 파나진이라든가 뭐 글로벌이라든가 뭐 계열사 주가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네, 제약도 좋았고요. 네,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그 HLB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그 기대하는 것은 리보캄넬리주맙 이후에 그 다음에 신약 승인 주자가 누구냐는 거죠. 네, 이게 바로 HLB 테라퓨틱스라는 겁니다. 그죠?
여기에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교모세포종건이라고 하는 이런 건의 모멘텀은요. 예. 교모세포종은 5년 이내 평균 생존율이 여러분 7% 미만인 대표적인 악성 희귀 질환이에요. 근데 이게 그 미국 내 환자 수는 한 2만 명인데 1만 2천 명의 매년 그 신규 환자가 발생하고 있고, 근데 테모달하고 아바스틴이라는 게 있긴 하지만 최근 14년간 신약이 개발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NK 치료제 테라퓨틱스에 대한 기대는 아주 큰 건데요. 일단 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미국, 유럽 임상 3상이 시작돼서 신약 승인에 제일 그 가까운, 네, 그런 그 기업이 지금 현재 HLB 테라퓨틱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그 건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생각한다면 최근에 이 HLB 계열사 중에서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해가 갑니다. 지금 HLB 제약도 물론 이제 같이 가요. HLB 제약도 최근에 좀 강해졌어요. 네, 그리고 테라퓨틱스하고 그 다음에 이제 HLB 생명과학 있죠. 네, 생명과학. 네, 요 정도가 제일 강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현재 우리가 제일 그 긍정적으로 보는 게 바로 HLB 테라퓨틱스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HLB 생명과학의 차트 모습이에요. 다 비슷한 모습이기는 한데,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여러 가지 종목들 중에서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2019년도에 ten bagger가 안 났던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2019년도에는 HLB 그룹의 병합이 되지 않았었던 때이기 때문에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뒤늦게 그 ten bagger에 동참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있는 기업이 바로 HLB 테라퓨틱스다, 이렇게 말씀 좀 드렸습니다. 예, 그게 일단 모멘텀이 될 수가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이뮤노믹 상장건에 대한 모멘텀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나스닥 상장건 요건이 다시 한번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제가 지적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HLB 자체가 무너지면은 HLB 테라퓨틱스도 물론 무너집니다. 하지만 HLB가 그런대로 자기 자리를 고수를 한다고 한다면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그 상승률, 급등률이 더 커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HLB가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꼬꾸라진다고 한다면 HLB 테라퓨틱스는 같이 올라갔다가도 내려가는 폭이 상당히 가파를 수가 있죠. 하지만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HLB 본주보다는 HLB 테라퓨틱스가 더 강력한 엣지를 보이고 강력한 수익률이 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게 차이점이에요. 다만 이제 HLB가 무너졌을 때는 HLB 테라퓨틱스는 더 크게 무너진다 이거죠. 하지만 지금은 무너질 때를 생각하는 타임이 아니에요. 그죠? 올라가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일 뿐입니다. 네. 그거는 이제 HLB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ten bagger가 났을 때 예전 시세를 제가 비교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2019년도 HLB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10배 시세를 내는 그런 패턴을 보였는데 이번에도 그런 과정이 진행 중인 것이고 3만원에서 7만원까지 2배가 조금 넘었을 정도니까 이때 당시로 친다면은 지금 요 정도 단계밖에 안 돼요. 아직 올라가는 초기 단계일 뿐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급등의 패턴의 상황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HLB 테라퓨틱스의 수익률이 상당히 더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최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순식간에 더블 이상 시세가 났지 않습니까? 그죠? 흔드는 것도 물론 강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것이 흔들 때 이거를 그 단타로 보고 단타로 매매를 하려고 위에서 팔고 밑에서 잡는 그런 매매를 하다가 거꾸로 매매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테라퓨틱스도 물론 급등락은 심하지만은 조금은 길게 가져가는 것이 오히려 대박 시세를 먹기가 좋겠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요동치는 그 단타를 다 맞출 수가 있어요? 위에서 팔고 밑에서 잡고 이거 꼭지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맞춰서 할 수 있냐고요. 절대 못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길게 가져가는 게 낫고 HLB 그룹주 자체가 상승 초기일 뿐이기 때문에 그게 낫다는 얘기죠. 그죠? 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뭐 투자 경고 종목으로 뭐 지정이 되기는 했지만 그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뮤노믹의 뭐 나스닥 상장건의 재료라든가 또는 NK 치료제건의 신약 승인건과 관련된 그 전에 그 호재료들, 네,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렇게 보시고 가시면 되겠고, 만일 <clears throat> 이상적인 급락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경우는 제가 물론 이제 소통방에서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것이고 실제로 실시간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물론 이제 이상 급등이 나타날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사안이 발생했을 때 그때 문자 주시면 이미 늦어요. 아시겠습니까? 네. 영상을 통해서도 드리지만은 영상은 이거 뭐 매번 제가 꼭 그 맞는 시기에 딱딱 드린다고 볼 수도 없고 영상은 좀 타이밍이 느리잖아요. 그죠? 네, 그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이러한 건의 그 케어를 좀 받으실 분들은 테라퓨틱스 그렇게만 좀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테라퓨틱스 HLB 빼도 좋습니다. 테라퓨틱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번호는 이걸로 바뀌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번호 이걸로 테라퓨틱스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신속하게 제가 상황을 정리해서 사인 드리고 정보를 드릴 거예요. 소통을 하고 문자를 보낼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문자 주시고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세요. 네, 영상 찍는데 엄청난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이 대박주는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매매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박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대박주는요, 여러 가지 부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소개해드릴 대박주는 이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저가 주면서 잡주면서 그 무상 퍼센테이지만 높여가지고 하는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아닙니다. 기업 내용이 있고 실적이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네, 그런 기업 중에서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추려봤어요. 그리고 100%, 200%가 아니라, 네, 500% 이상은 가능한 기업을 제가 뽑아봤습니다, 여러분. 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IT 섹터라는 점 먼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IT 섹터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 무상증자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이 그 기업 가치가 똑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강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네. 예를 들어서 이 무상증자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 저가주나 잡주 같은 경우에 주가를 급등시킬 목적으로 하는 그런 무상증자들이 많죠. 사실 재원도 별로 없는 가운데 주가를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그런 기업들은 절대 아닙니다. 일단 그리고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많은 기업, 네, 이런 기업이 무상증자를 하는가, 네, 이걸 잘 살펴야 돼요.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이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풍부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저가주 잡주하고는 좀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하튼 자본금하고 잉여금에서 무상증자를 하는 것으로 보면 되고요. 되게 유보율이 높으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요 부분은 제가 이 종목의 그 유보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좀 이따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한도가 있어요, 여러분. 네, 증자 후 자본금의 1.3배. 막 이렇게 돼 있고요. 규모도 1년간의 무상증자 총액이 1년 전 자본금의 50% 이내로 제한하고 있어요. 그냥 말로만 무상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말로만 무상한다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조심해야 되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다 점검을 해서 종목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무상증자는요, 이거 왜 합니까? 주가가 시원찮을 때 이제 주가 관리를 위해서 하기도 하지만, 잉여금이, 회사의 잉여금이 그 주주한테로 이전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의 부를 개인 주주들한테 넘겨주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많이 보는 거고 주주 친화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래 활성화하고 재무 구조가 탄탄함을 말하자면 이제 증명하는 그런 건의 무상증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적이 없는 종목이 무상증자하는 것하고는 좀 구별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종목은 IT 섹터고 주가는 한 14,000원에서 30,000원 선 정도의 적당한 범위고요. 시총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500억에서 3,000억 정도로 적당해서 움직이면 상당히 어때요? 시총이 작으니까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장 주식수도 한 1,000만 주 내지 3,000만 주밖에 안 되거든요. 그 목표는 가볍고 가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따블 내지 3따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한 달 내지 3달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한 달 이내에 주가가 급등을 할 수도 있죠. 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외인이 매집을 시작하는 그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기 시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걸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네, 빨간 선이 외인입니다. 확실하게 외인들이 매수를 들어오기 시작하죠. 네. 자, 이 부분이 키포인트입니다. 이제 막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다라는 거죠. 네, 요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그래서 좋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트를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일단 이 주봉 차트부터 보시면은요. 주봉 차트상으로 보면 어때요? 확실하게 힘을 받기 시작하는 패턴으로 여기 나와 있죠. 네, 시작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상황이죠. 시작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주봉상으로 봤고요. 우리가 월봉상으로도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월봉상으로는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3개월 정도 월봉상으로 이제 양봉이 발생한 상황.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주봉, 월봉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그 중요한 거는 우리가 현금 자원도 많은 기업이 하면은 이거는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 가용 현금 자원이 무려 3천억 정도입니다. 네, 무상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는 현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거죠. 최근 4년 내 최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이익잉여금 같은 경우는 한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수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는 8,000%에서 15,000% 대단하죠. 네, 이 정도 범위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양호하죠. 15%, ROE도 한 12 내지 20% 정도입니다. 강점은 안정적 실적이라는 거. 그리고 PER 배수가요, 여러분 2 내지 5배수 안팎이기 때문에 이익 측면에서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죠. 한 주당 자산가치도 3 내지 7만 원 근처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자산가치 대비해서도 아직 위쪽으로 갈 여지가 충분히 있다. PBR로 보면은 0.2 내지 0.5배수 범위이기 때문에 뭐 최소한 1배수까지는 못 돼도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더블 내지 3더블 정도를 보고 있다는 말씀 좀 드렸죠. 예. 자, 요 종목 우리가 이번에 좀 해 가지고요, 확실하게 좀 대박을 한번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실적도 상당히 안정적인 데다가 유보율도 높고 영업이익률 ROE 좋고, 저평가 메리트도 있고 PER 배수, PBR 배수 받잖아요. 그죠? 현금도 한 3천억 정도 내외. 자, 그렇다면은 이런 종목은 사실 무상증자 아니다 하더라도 시세를 그냥 낼 겁니다. 실적으로만 봐도 낼 수 있어요. 그죠? 펀더멘탈적인 부분으로 봐도 시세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무상증자를 한다면 500% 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꼭 해봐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이 종목 꼭 해보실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종목을 좀 한번 해보실 분들, 네, 이런 분들은요. 여기 제가 밑에 잠깐 문자 번호, 전화번호 남겼습니다만은 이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때부터 매도를 해서 끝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물론 이제 100% 무료고요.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문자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확실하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종목에서 한번 대박 내봅시다. 네, 아시겠죠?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